예, 박수로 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년 여러분, 청소년 여러분, 정의당 대표 이정미입니다. 아, 오늘 이곳에 여러분들을 만나러 온 것은 너무나 상식적인 우리들의 요구를 하나로 모아나가기 위해서입니다. 여기 보면 십팔 세 선거권 하향, 국민들 중에 십팔 세들에게는 선거권 줘서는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이런 얘기 하시는 분 아주 소수에 불과합니다. 멀리 갈 것도 없습니다. 바로 이 년 전 국정농단 세력을 우리 정치사에서 제대로 심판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을 만들어 나가는데 맨 앞에 섰던 국민들이 누구였습니까? 바로 청소년들, 교복 입은 청소년들, 그리고 우리 청년들이었습니다. 어, 너무나 보수적이라고 할 수 있는 경북 영주에 제가 당시에 촛불 집회에 참여를 했었는데요. 촛불 시민들의 거의 칠십 퍼센트가 여고생들이었습니다. 이제 그 십팔 세 국민들에게 정당한 권리를 주자고 하는데 아무도 반대하는 국민이 없는데도 이것이 국회 문턱을 넘지 못하는 이유, 그것 때문에 선거제도를 바꿔야 하는 것입니다. 국민들의 민심과 국회가 일치해서 국민의 뜻을 대의하는 국회가 되어야 되는데 여러분 이십 대 국회 내내 얼마나 정말 답답하십니까? 무슨 청개구리 국회도 아니고 국민 하자는 거 반대 방향으로만 가는 이런 국회가 만들어진 결정적인 이유는 민심 그대로의 선거제도가 만들어져 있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국민이 원하는 정책을 정당들이 내놓고 열심히 경쟁해서 그 실력만큼 득표하고 득표한 만큼 의석수를 가지는 나라, 그것이 바로 공정한 대한민국으로 가는 첫 번째 지름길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 얼마 전 김용균 청년 노동자가 사망을 했습니다. 그 앞서서는 구의역 김군의 사망을 우리가 목격했습니다. 또 최근에는 대전의 한화에서 이십 대, 삼십 대 청년 노동자들이 또 폭발사고로 사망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위험의 외주화를 넘어서 이제 위험의 청년화의 시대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이유는 누구나가 다 청년의 삶을 걱정한다고 정치인들이 목소리를 높이고 있지만 이 위험의 청년화를 막을 수 있는 강력한 법안들, 기업에게 산업안전보건을 소홀히 했을 때는 정말 두 번 다시 기업이 할 수 없을 정도로 강력한 처벌을 받는다는 기업살인법 같은 것을 제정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왜 청년의 삶을 걱정하는 사람들이 청년 의무고용 할당제와 같은 우리 청년들의 고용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강력한 법안을 추진하지 않는 것입니까? 청년들의 이해관계를 대변할 수 있는 국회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청년들이 나서야 합니다. 인터넷에 아무리 욕해도 세상 바뀌지 않아요. 아무리 이 세상을 저주한다고 해서 이 세상이 청년들의 것으로 변하지 않습니다. 이제 정치를 청년들의 도구로 가져다 쓰십시오. 그러기 위해서는 청년들의 정책에 투표할 수 있는 여러분들의 권리를 만들어 주십시오. 연동형 비례대표제는 청년의 삶을 지키는 그러한 우리들의 민생 정치입니다. 여러분들 함께 연동형 비례대표제 힘 모아주시겠습니까? 네. 함께 해주시겠습니까? 네. 네, 정의당이 최선을 다해서 연동형 비례대표제 통과시키겠습니다. 지금 이월 국회가 이런 공전 상태로 계속되면서 시간 끌기 하다가 결국 모든 국회 무산시키고 선거제도 개혁 온데간데 없이 만들려고 하는 자유한국당의 기도, 야삼당이 함께 힘을 합치고 안 되면 국회가 준 권한이 있습니다. 자유한국당이 지금 국회 선진화법을 핑계로 자기가 반대하면 어떤 정당도 다수정당의 합의도 한 발도 못 나가게 만들고 있는데, 국회 선진화법에는 그런 정당을 견제하라고 또 만들어진 패스트트랙 제도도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라도 이십 대 국회 이 숙제를 반드시 해결하겠다는 약속을 여러분들한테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정미 대표님 말씀 감사합니다. 네.